오늘 독립유공자협회 회장님 비롯해서 애국지사 임유철 선생님, 이윤장 선생님, 부회장 강석현 선생님 이곳에 함께 오셨습니다. 우리 이수호 후보를 지지하기 위해서 독립유공자 선생님들 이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여러분 더 뜨거운 박수로 모셔주십시오.
만세 삼창 하겠습니다.
만세 사창!
아, 만세 사창 하겠습니다. 친일청산 만세! 민주주의 만세! 이수호 만세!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
네, 정말 고맙습니다. 네, 우리 서울 교육을 바꿔서 대한민국을 바꾸고 서울을 바꾸겠습니다. 민주진보 교육감 후보 누구라고요? 몇 번째 칸? 네, 잊지 말고 내일 꼭 투표장에서 우리 이수호